일 번 문제입니다. 공인중개사 법령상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이하 위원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. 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으로 한다. 이 번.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에 관한 사항은 위원회의 심의사항에 해당하지 않는다. 삼 번. 위원회 위원장은 위원이 제척 사유에 해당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회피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해당 위원을 해촉할 수 있다. 사 번. 위원회에서 심의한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의 경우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. 오 번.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을 시행하려는 경우에는 위원회의 의결을 미리 거쳐야 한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이 문제 맞추셨나요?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 긹.